피씨에서 문서 작성을 하다 보면 화면을 분할할 때가 있습니다. 저는 블로그를 운영하기 때문에 포스팅을 자주 쓰는 편인데요. 미리 조사한 자료를 메모장이라든지 워드에 붙여놓은 다음에 블로그로 옮겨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글을 작성할 때 화면 분할은 날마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문서 작성을 하지 않더라도 영상을 시청하거나 뭐 기타 다른 작업을 할 수 있는데요. 윈도우에 있는 Snap 기능을 활용하면 간단하게 화면을 분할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마우스 드래그만으로도 화면 분할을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특정 창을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드래그로 이렇게 위로 당기면 꽉 찬 걸 볼 수 있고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동하면 모니터 화면 중앙에 경계가 생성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클릭한 부분을 떼면 화면 크기 절반을 분할할 수 있습니다. 활성화된 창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면 분할된 나머지 부분을 채워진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반반 나눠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방법은 단축키를 적용해서 화면을 분할하고 원하는 위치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키와 방향키 왼쪽을 누르면 분할된 모니터 화면에 좌측에 위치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싶다면 윈도우 키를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방향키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윈도우 키와 방향키 위쪽을 누르면 위로 가고, 좌측 하단으로 이동하려면 윈도우 키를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 아래를 두 번 누르면 이런 식으로 이동됩니다. 여러 가지 창을 띄울 때도 마찬가지로 윈도우 창을 선택한 다음에 방향키를 누르고 이런 식으로 구분하시면 되고요. 나머지도 이렇게 단축키를 눌러 이 분할부터 사 분할까지 취향껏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윈도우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기능으로 사용하는 건데, 단점이라면 분할 화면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는 위치만큼 분할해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크기를 이런 식으로 조절한 다음에 다른 부분을 좀 더 키우고 싶을 때, 이럴 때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본인 스타일대로 화면을 분할하고 싶다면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됩니다. 소개하는 프로그램은 마이크로소프트 PowerToys라는 것으로 윈도우에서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기능이 굉장히 많다 보니 하나씩 일일이 다 설명은 못 드리고 화면 분할 방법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더보기에 첨부한 링크를 눌러 마이크로소프트 공식 스토어 페이지로 이동한 다음에 설치를 누르거나, 마찬가지로 첨부한 링크를 눌러 GitHub 웹페이지로 이동한 다음에 세 번째 항목에 있는 machine-wide 육십사 비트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 어떤 곳을 이용하던 설치 파일은 똑같습니다. 설치하는 과정은 동의함 선택한 다음에 install 눌러 진행하고요. 설치가 끝나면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실행이 되는데, 작업 표시줄 트레이 아이콘을 보면 PowerToys가 실행된 걸 볼 수 있습니다. PowerToys를 설치하면 자동으로 윈도우 부팅 시 프로그램이 실행되게끔 설정이 되기 때문에 이용하실 때 참고하시면 되고요. PowerToys 설정 화면을 띄우기 위해서는 트레이 아이콘에서 마우스 클릭 세팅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설정 창이 열린 걸 볼 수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화면 분할하는 것만 제가 소개하지만 유용한 것들이 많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구글링하면 사용하는 방법을 쉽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일단 화면 분할은 목록에서 Fancy Zone을 누른 다음에 제일 위에 있는 토글키를 눌러 켜기로 활성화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설정된 부분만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하면, 편집기 메뉴에서 활성화 바로가기 단축키는 윈도우 키와 Shift 숫자 일 번 키 좌측에 있는 따옴표입니다. 해당 키를 누르면 이렇게 편집기 창이 열리는데, 사용자 지정해 있는 건 제가 임의로 만든 거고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템플릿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원하는 걸 선택을 하면 이렇게 화면이 분할된 걸 볼 수 있죠. 우측 상단에 있는 연필 아이콘 편집을 누르면 선택한 템플릿 옵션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적용하는 방법은 본인 취향껏 이런 식으로 마우스 드래그로 설정하시면 되고요. 영역 주위 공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마우스 드래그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주위 공간 없이 꽉 찬 상태로 하려면 영 픽셀로 선택하면 되는데, 마우스 드래그로 조정하기 어렵다면 키보드에 있는 방향키 위아래를 눌러 이렇게 설정하면 편합니다. 이 상태에서 저장을 눌러 사용하시면 되고, 본인이 자주 사용할 템플릿을 별도로 만들고 싶다면 새 레이아웃 만들기를 누른 다음에 그리드나 캔버스를 선택한 다음 만들기를 누릅니다. 사용법도 나온 걸 볼 수 있죠. 이 상태로 저장을 누르면 이렇게 사용자 지정에 추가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편집을 누른 다음에 여기서 본인 취향껏 세팅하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일단 제가 주로 사용하는 거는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이걸로 제가 설명을 드리면, 목록에서 선택한 다음에 창을 닫아도 되고 최소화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활성화 바로가기 키 단축키 변경은 클릭한 다음에 키보드에 있는 단축키를 이런 식으로 누른 다음 저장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영역 동작을 보면 Shift 키를 누른 채로 창을 끌어와서 영역 활성화에 체크되어 있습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본인이 선택한 템플릿 레이어에 맞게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적용하면 됩니다. 예시로 스티커 창을 선택한 다음에 Shift 키를 누르고 이렇게 마우스 드래그를 하면 화면이 바뀐 걸 볼 수 있죠. 이 상태에서 마우스를 떼면 이렇게 지정된 분할 크기에 맞게 들어맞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창을 선택한 다음에 Shift 키를 누르고 마우스로 드래그하면 이 번이라고 분할된 부분이 색상이 바뀐 걸 볼 수 있죠. 이 상태에서 클릭한 부분을 떼면 이렇게 선택한 영역에 맞게 창 크기가 바뀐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몰랐던 분들은 아, 귀찮게 뭘 그런 걸 다 적용하냐, 그냥 대충 이렇게 마우스 드래그로 원하는 위치 맞춰서 사용하면 되지 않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적용되면 상당히 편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블로그를 운영하고 거의 날마다 포스팅을 작성하기 때문에 화면 분할은 거의 필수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몰랐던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 보는 걸 권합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